안녕하세요. 주돈입니다. 4월 4일 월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장은요, 아침에 조금 장이 낮은 수위에서 시작을 하더니 하루 종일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호재가 있었나요? 재료가 있었나요? 글쎄요. 중국이 장을 안 열어가지고 그게 재료인가요? 중국은요, 오늘하고 내일 청명절 때문에 장이 안 열립니다. 그러면요, 오늘 장이 어떻게 끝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나라, 굉장히 좋은 모습. 저는 곱버스를 준비한다 그랬죠. 요 라인을 이탈을 하든지 요 라인을 이탈을 했을 때 저는 투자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좀 하방이 열려 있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장이 꽤 힘있게 위로 솟구쳤어요. 근데 상승한 이유가 있나요? 글쎄요. 근데 이유가 없이 상승하는 건 좋은데, 근데 아쉽죠. 계속해서 이 박스권에 갇혀 있다는 거예요. 여기를 벗어나질 못하네요. 그죠? 아쉽다. 그러면 내일 만약에 장이 양봉이 한번 쭉 더 나와준다 라고 한다 그러면 글쎄요. 그럴 힘이 있을까요? 오늘 뭐 때문에 올랐나요? 오늘 상승의 주체는 누군가요? 모르겠어요. 니케이 지수, 일본이요. 그 지수를 4개에서 3개로 뭐 합병을 했어요. 병합을 했다고 그래야 되나? 그래가지고 좀 장이 무슨 뭐 좀 걱정들을 한 것 같아요. 근데 모르겠어요. 뭐 오늘 상승했다 그래가지고 좋아하는데 예상보다는 상승이 덜했다. 이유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근데 일본은 아직까지는 괜찮다. 아직까지는 괜찮다. 그죠? 그냥 단순하게 봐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올라오고 <clears throat> 쭉 올라오고, 그죠? 요 부분에서 조정을 좀 받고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다. 그리고 부럽다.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간 거. 그리고 항생지수죠. 오늘 중국 장이 안 열렸는데 항생지수는 상승을 했어요. 1.8%. 그죠? 항생도 괜찮다. 항생지수도 좀 요걸 뚫어주면, 그죠? 요 라인을 뚫어주고 이렇게 음봉이 서가지고 요 위에서 좀 이렇게 노는 모양을 보여준다 그러면 굉장히 안정권을 갈 수 있다. 대만 지수 똑같죠. 대만도 오늘 보시면 꼬리가 굉장히 길죠. 예. 대만도 우리 장하고 비슷했다. 근데 대만도 솔직히 조금 불안하죠. 그래도 전저를 뚫었다. 그죠? 전저를 뚫고 올라가는 모습.
아직까지 괜찮다. 대한민국만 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오늘은 솔직히 방송을 안 하려고 했어요. 뉴스도 없고 있는 뉴스 그대로 나오고 원달러 환율 그죠? 약간 하락을 했죠. 1210원에서 1230원 박스권에 놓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가지고 요놈은 역전이 돼 있죠. 2년물이 위에 올라가 있는데 이게 역전이 돼 있는데도 장은 상승을 한다. 오늘 미국장이 어떻게 끝나는지 한번 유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장은 끝났고 항생은 더 올라갔네요. 그죠? 지금 시간이 5시 30분이고요. 이거 캡처한 시간이 4시 40분이네요. 그때 유로스톡스는 조금 조정, 약보합 정도 조정을 받고 있다. 그리고 오늘 엔화 한번 봐야죠. 엔화가 어디 있을까요? 엔화 나와라. 122엔. 아, 좋죠. 요거 때문에 좀 걱정하는 목소리들이 나오는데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제 생각에는 일본이 작업을 하고 있다. 주작을 하고 있다. 제2의 아베노믹스가 지금 다시 가동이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이죠. 러시아가 그죠? 루블화가 지금 박살이 났어야 되는데 다시 예전으로 돌아왔죠. 근데 일시적이다. 러시아 정부의 많은 조작이 일어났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얘네 생각이 굳이 국무장관이 미국의 국무장관이 이런 얘기 할 필요가 있나요? 그죠? 지금 러시아가 건재하니까 당황스러운 거예요. 그죠? 미국이 좀 쫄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슬로바니아가요. 슬로바니아가 러시아 천연가스 루블화 결제를 하겠다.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그죠? 이런 기사들이 나오니까 국무장관이 쫄릴 수밖에 없죠. 쫄보 같으니라고. 그리고 우크라이나 3월 곡물 출하량이죠. 수출량이 4분의 1로 급감했다. 그죠? 신흥국 항상 유의 깊게 봐야 된다 그랬죠. 지금 전쟁 중인데 솔직히 뭐 곡물 수출을 할 수가 있나요? 그죠? 수출 자체가 안 될 거예요. 그리고 전쟁이 끝나더라도 수출 자체는 안 될 겁니다. 올해 안에는. 왜 그러냐면 자기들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곡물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갔는데. 위안화 결제가요. 작년에 해외 결제가 급증을 했대요. 올해는 디지털 실험을 가속을 하겠다. 뭐 이런 뉴스가 있네요. 그죠? 러시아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기축통화에서 좀 벗어나려고 위안화라든지 그 다음에 루블화 결제, 특히 에너지 같은 경우를 자국통화로 한다는 거는 굉장히 강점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미국이 달러화를 기축통화를 만든 이유 중에 하나가 옛날에 사우디하고 작업을 해가지고 기름은 무조건 달러로만 결제를 해야 된다. 그런 얘기가 있었죠.
근데 지금은 기름이고 가스고 에너지를 루블화라든지 위안화로 결제가 되게 된다? 그러면 달러가 좀 쫄릴만 하죠. 스리랑카가 비상사태를 선언하고 내각이 총사퇴를 했다. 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스리랑카 계속 추적을 하고 있죠. 신흥국. 뉴스는 여기까지예요. 뉴스가 별로 없네요. 그러면 여기까지 있었던 거 한번 다시 복귀를 해보고 하겠습니다. 원유가 증산이 돼야지 기름값이 안정화가 되는데 기름값은 현재 100불 선에서 내려갈 기미가 안 보인다. 보시면 바이든이 하루 100만 배럴 전략 비축까지 방출을 하고 IEA가 같이 방출해서 수천만 배럴이 더 나올 거고 오펙이 43만 배럴, 5월부터 43만 배럴을 한다 그랬는데 심리적으로는 100불 미만으로 뚝뚝뚝 떨어져 내려가야 되는데 안 내려간다. 기름값은 고공행진. 그러면 당분간 100불, 마지노선 100불, 하단 100불, 상단 한 120불, 130불 정도 본다 그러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면 고환율에다가 고유가에다가 우리나라 힘듭니다. 그죠? 그리고 스리랑카, 그죠? 계속해서 기사가 나와요. 신흥국들 점점 힘들어지죠. 특히 동아프리카 식량난, 그죠? 여기에 이제 저기도 들어가야죠. 기름 나오는 나라들, 중동, 그죠? 중동 국가들. 중동 국가들 중에서도 가난한 나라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런 나라들이 아프리카도 그렇고 중동도 그렇고 거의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에서 나오는 밀의 한 80% 정도를 의존을 한대요. 근데 거기서 지금 밀이 수출이 안 된다 그러면 이 나라들은 배고픈 거예요. 배고프면 누가 화를 낸다? 민중이 화를 내죠. 그죠? 옛날에 그 중동에서 민주화 운동이 한번 크게 일어난 적이 있었죠. 그게 지금 다시 한번 일어날 기미가 보입니다. 벌써 스리랑카에서는 난리가 났잖아요. 그죠? 영국에서도 물가 상승 때문에, 그죠? 시위가 일어나고. 신흥국이 어떻게 이야기들이 나오는지, 뉴스들이 나오는지 꼭 유심히 봐야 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협상, 글쎄요. 이건 뭐 5월달 되면 자연적으로 되고 지금 거의 뭐 다 된 거 아닙니까? 중립국, 그죠? 중립국가 하겠다. EU 가입 안 하겠다. 나토 가입 안 하겠다. 비핵화, 오케이. 그죠? 요거까지 하고 돈바스 크림 주겠다. 요거까지 됐어요. <coughs> 우크라이나는 EU 가입은 좀 해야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요거는 뭐 안 될 것 같고 아무것도 안 돼요. 우크라이나 전쟁 누구를 위한 전쟁입니까 도대체? 그죠? 그리고 코로나, 그죠? 코로나 이야기는 오늘 뭐 중국이 지금 그 연휴라서 그 연휴에서 지금 뉴스가 안 나온다. 근데요, 그런 얘기가 있어요. 뭐 테슬라 공장이 멈춰섰다 그랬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그게 상해에 있나요? 어디에 있나요? 상해에 있나? 하여튼 근데 어차피 그 청명절이라고 연휴이기 때문에 공장 가동이 안 돼요. 지금 뉴스에 뭐 그 테슬라 공장 뭐 오늘도 가동 안 된다. 뭐 당분간 가동이 안 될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어차피 연휴에서 가동 자체가 안 됩니다. 그 사람들 그런 걸 알고 얘기를 한 건지 모르겠어요. 아, 그리고 오늘 뉴스 중에 이랬어요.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가요, 내달 회의에서 50bp 금리 인상 가능성이 커졌다. 그리고 뉴욕 연방은행 총재는요, 대차대조표 축소가 시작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됐죠. 대차대조표, QT, 그죠? 50bp, 금리, 이거는 벌써 나왔죠. 파월이 FOMC, 이번 3월 FOMC 회의에서 5월에는 기준금리를 50bp 인상하겠다. 그리고 QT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힌트를 줬는데 여기서는 확답을 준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5월에 50bp 인상하고 QT가 어느 정도 진행될지 모르지만 일정 부분 진행이 된다 그러면 벌써 악재는 없잖아요. 나온 뉴스, 우리가 아는 뉴스는 악재가 아니죠. 호재죠. 호재일지 악재일지는 모르겠어요. 그때 가봐야지 알겠는데. 근데 이런 기사가 있죠. 올해 금리를 50bp를 4번을 올리고 25bp를 2번 올리겠다. 근데 지금 또 나오는 뉴스들이 뭐냐면 5월 달에 50bp, 6월 달에 50bp 연속 2번을 올릴 수가 있다. 이런 뉴스가 나오거든요. 그 뉴스를 한번 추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5월에만 50bp를 올리는데 요거까지만 우리가 주가에 반영이 된다 그러면 주가가 빠질 이유는 없죠. 지금 상황에서는요. 금리 인상. 러시아 제재. 아, 오늘은 뉴스가 없어요. 조용합니다. <clears throat> 그죠? 러시아 제재는 뭐 이렇게 이렇고 중요한 게 러시아가 비오우 국가에 대한 식량 공급을 안 하겠다. 그죠? 4월 1일부터 외국 기업에 러시아산 루블화로 결제를 해라. 아까 전에 슬로바키아는 루블화로 지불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 노드스트림 있잖아요. 요게 중단이 된 건지 폐쇄가 된 건지 그것도 좀 이슈가 있어요. 이야기가 나오는데 지금까지는 중단이거든요. 이 독일에서 폐쇄는 안 시키겠죠. 지금 다 깔아놓은 건데. 근데 요걸 미국이 굉장히 싫어한다. 요게 어떻게 되는지도 우리 한번 유심히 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유가, 밀값 이런 게 40% 급등을 했다. 그죠? 뭐 부동산은 오늘 뉴스 나온 게 없고요. 부동산은 지금 뉴스들이 많이 나오는데 국내 뉴스이기 때문에 글쎄 우리 증시에는 별로 영향이 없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일단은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대통령이 되는 5월 달에 무슨 어떠한 이정표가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시끌시끌한 거는 뭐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그죠? 뭐 이렇다. 그래서 오늘 뉴스는 없었다. 그리고 오늘 장이 왜 상승했을까요? 모르겠다.
모르면 가만히 있어야죠. 원래 그 모르는 상태에서 상승하는 게 제일 무섭거든요. 그러면 제 바람은 딱 하나죠. 상승을 하려고 그러면 제발 뚫어줘. 제발. 나도 배팅 좀 하자. 지금 곱버스를 준비하고 곱버스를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얘 깨지면, 그죠? 여기 요 라인 깨지면 한번 고민을 해봐야겠다. 근데 솔직히 곱버스에서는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먹을 게 없다. 기껏 떨어진다 그러면 뭐, 그죠? 뭐 이렇게 섰다. 이 라인을 깼다. 그러면 뭐 요만치? 얼마나 될까요? 그죠? 많아야 한 2, 3%? 2, 3% 먹으려고 곱버스에 투자한다? 아, 쫄리죠. 근데 만약에 상단을 뚫고 올라간다. 내일 요렇게 음봉 하나 진짜 큰 거 하나 딱 세워주면서 힘있게 쭉 외국인하고 기관들 쭉 당기면서 한번 싹 올라간다 라고 한다 그러면 가능하죠. 그죠? 가능하죠. 그죠? 배팅 한번 해볼 만하죠. 왜냐? 여지까지 우리는 상승을 못했어요. 나스닥 쭉, 그죠? 한 2만치 올라갔죠. 니케이 2만치 올라갔죠. 홍콩도 2만치 올라갔죠. 우리는 뭡니까 이게? 다 다른 데는 다 요 근접해가지고 다 올라갔는데 한 2만치까지는 다 올라갔는데 좀 올라가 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